이 말세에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그랬습니다. 음, 여기 글자가 너희를 환난, 예전에는 환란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글자를 요새는 좀 바뀌어가지고 환난 이렇게 쓰게 되고, 어, 우리도 읽을 때 환난 이렇게 읽어야 이게 바르게 읽는 거예요. 여러분도 다 그냥 환란 이렇게 읽죠? 예, 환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걸 좀 우리가 아시고 우리도 그렇게 바꿔서 읽고 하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환난에 우리를 넘겨주며 그래서 너희를 죽이리니 그랬어요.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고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다 그랬어요. 이 환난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뭔지는 모르지만 아주 어렵다는 거지요. 뭐 때문에 뭐가 어렵냐? 신앙생활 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외부로부터 우리에게 엄청난 공격을 붙기, 쏟아붓기 때문에 신앙생활 하기가 정말 어려워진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는 이런 면에서도 감사할 게 많아요. 지금 우리에게는 이런 환난이 지금 아직은 없어요. 그러나 북한이나 중국이나 저 이슬람권 같은 데를 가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이런 환난을 실제로 당하죠. 북한은 김일성, 김정은, 김정일 이 사람들 우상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에 대해서는 완전히 말도 못하게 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거나 옥에 가두거나 아니면 수용소에 집어넣어가지고요, 거기서 온갖 노동이나 고문이나 이런 걸 통해서 고통을 주면서 기독교의 씨를 완전히 말려버리려고 했어요. 특별히 여러분, 김일성과 김정일, 김정은 이 삼 대 세습하면서 그들을 우상화시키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기독교의 하나님 자리를 다 그들이 가지고 있어요.
이 성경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든 원리를 우상 숭배하는 쪽으로 다 뜯어 고쳤기 때문에 기독교는 완전히 없애야 되는 거예요. 왜? 기독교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면 그거는 바로 김일성, 김정은, 김정일 이 뭐 체제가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을 딱 그걸로 바꿨다는 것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다는 거. 똑같은 스타일로 그거를 이름만 딱 갖다 바꿔놨기 때문에 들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이 예수 믿고 하나님 믿는 이거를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했죠. 그러나 여러분, 북한이 이 공산화가 되기 전에 일제시대에 평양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할 정도로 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정말 많은 교회가 있었고 또 많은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에? 남과 북이 갈려지기 전에는 저 북쪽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런데 그곳이 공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남쪽으로 피난도 왔지만 피난을 안 온 그리스도인이 더 많잖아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옥에 갇히고 엄청난 고문과 이런 일들을 실제로 당했는데, 그것은 지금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은 그 내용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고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세상 속에 지금 북한의 복음이 무서울 정도로 파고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정말 먹고 살 것이 없어서 굶주려 가지고 어디라도 먹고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북한을 탈출해서 압록강, 두만강을 넘어서 중국으로 넘어가자마자 거기서 많은 교회들을 찾아가게 되고, 거기서 탈북자들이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신앙의 훈련을 받고, 그리고는 일부는 이제 중국을 떠나서 우리나라나 또 미국이나 캐나다나 호주 같은 이런 자유스러운 나라에 가서 살기도 하지만 중국 땅을 벗어나지 못하고 중국에서 공안에 잡혀가지고 북한에 다시 송환이 된 사람들이 많아요.
중국에 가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 중에 북한으로 잡혀 들어간 사람들이 많고, 북한에 잡혀 들어가자마자 또 그들은 뭐 그 노동교화소 같은데, 정치범 수용소 같은데 이런 데에 보내가지고 그런 데서 또 엄청나게 고문을 하고 맞고 죽어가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런 가운데에서도 복음이 전해졌다는 거죠. 또 어떤 사람들은 내 목숨을 걸고 북한에 다시 들어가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예수를 믿고 나니까 말이죠. 이 복음을 접하고 나니까 나 같은 사람 구원해 준 게 너무나 감사해가지고 북한에 이 하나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목숨을 걸고 북한에 선교사로 들어가겠다고 자원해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요. 지금은 북한에 지하교회 성도들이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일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공개 처형을 하고, 예수 믿으면 완전히 그 가정 전체를 패가망신을 시키고요. 이 복음을 없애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고 고통을 주는 이런 일이 너무너무 심각하게 벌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들은 예수 믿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수 믿음으로 고난받는 것, 이런 환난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이 더 활발하게 증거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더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냥 언뜻 생각할 때는 야, 이 정도 환난을 당한다면 예수 믿지 말아야지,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당연히요. 많은 사람이 겁을 먹고 아우 나 예수 믿는 거 무서워서 안 할 거야, 못 하겠어, 이렇게 되어지는 텐데 오히려 그런 가운데에서 복음이 더 활발하게 증거되어졌다는 것이 이천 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증명이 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구원이, 예수를 믿어서 천국 가게 되는 이 구원의 은혜가 내가 이 땅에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죽음을 당하고 사람들이 서로 배반해가지고 고발하고 말이죠, 넘겨주고 이런 일이 벌어져도 그런 고난을 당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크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은혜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 없을 만큼 귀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죽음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는 것 때문에 고난당하는 거하고 여러분, 이 천국을 바꿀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목숨을 빼앗아가고 내가 그래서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거는 이 세상에 잠시 사는 것, 조금 생명이 단축되는 것에 불과하고요. 천국은 영원한 세계예요. 거기는 지극히 영광스러운 세계예요. 거기는 죽음도 없고 고통도 없고 눈물도 없는 그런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에 내가 죽더라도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내가 살겠다고 복음을 버리고 예수를 부인하고, 아우 나 살아야지, 나 이제 안 믿을 거야, 그러면 그 고난과 그 환난은 안 당하겠지만은 여러분, 지옥에 가면 영원히 영원히 그 고-, 이 세상에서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을 죽음도 당하지 않고 끊임없이 고통 속에서 부르짖으며 슬피 우는 일이 벌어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다가 이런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결코 믿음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죽어도 끝까지 이 복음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중국도 공산화가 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수많은 선교사들이 중국으로 들어가서요, 복음을 엄청나게 전했어요. 중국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근데 중국이 공산화가 되면서 선교사들을 다 쫓아내고요, 보이는 교회들을 다 때려 부셨어요. 그리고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을 옥에 가뒀어요. 그래서 선교사들이 쫓겨 나오면서 여러분, 무슨 걱정을 했습니까? 이제 중국에 남아있는 이 성도들을 정말 염려했어요. 실제로 중국이 선교사들을 쫓아낸 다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옥에 가두고 고통을 주는 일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이제 중국의 교회가 다 없어질 거다, 성도들이 하나도 안 남게 될 거다, 이걸 염려하면서 선교사들이 떠나왔는데요. 몇십 년 후에 중국 공산당들이 나라를 개방하고 외국과 이제 서로 교류하면서 외국 사람들이 중국에 이제 자유롭게 들어가게 되었을 때 들어가서 보면서 깜짝 놀란 게 뭐였습니까? 교회가 없어지고 성도들이 이제 다 죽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 공산 치하 속에서, 그 고통받는 속에서 복음이 더 열심히 증거돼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 몇 배로 늘어났더라. 이게 놀라운 비밀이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예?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하나님께서 한번 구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이렇게 어떤 환난을 당하고 어떤 고난을 당하고 죽음을 당하고 재산을 다 빼앗기고 이제 옥에 갇히고 가족들이 뿔뿔이 다 흩어지고 옥에 들어가서도 계속 고문을 당하고 놀림을 받고 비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복음은 버릴 수 없다. 이런 믿음으로 사람들이 그 모든 걸 다 견뎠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 십삼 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는데, 여러분, 견디는 자가 많을까요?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예? 견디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못 견디겠다고 배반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여기 십 절 보니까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된다 그랬어요. 실족한다는 얘기, 믿음을 버리고 배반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기만 이렇게 배반한 거 끝나지 않고요, 한번 예수님을 배반하고 나니까 함께 신앙생활하던 공동체 사람들을 배반해서 서로 잡아주고 고발하고 이런 일도 그들이 앞장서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모든 걸 견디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견딜까요? 하나님께서 견딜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할 때 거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사방에 있던 사람들이 돌을 가지고 스데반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전한다고 이거를 못마땅해 가지고 막 돌을 던져서 그 돌에 맞아 스데반이 죽을 때, 여러분, 그의 눈에 뭐가 보였어요? 하늘문이 열리는 걸 하나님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돌에 돌이 날라와서 내 몸을 깨트리고 부서뜨리고 막 터지고 찢어지고 죽음을 당하는 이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하늘문이 열리니까 아픈 게 아픈 것으로 느껴지지 않고 죽어가면서도 그게 두렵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늘이 열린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앉아 계셨다가 펄떡 일어나서 스데반이 죽어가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 너무나 황홀하고 너무나 기뻐가지고요. 예?
나 좀 살려달라고 사람들한테 부르짖으면서 나 예수 안 믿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자기를 죽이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왜 그래요? 이 천국이 너무나 분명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해서 그분이 목숨을 걸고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 죽어가지고 그 엄청난 고난을 참고 죽음을 당하셨다가 부활하신 분이 너무나 확실하니까요. 내가 이 세상에 그 예수 믿다가 고난당하는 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면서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잖아요. 스데반한테만 그렇겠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하면서 죽음을 당할 때 그 죽음을 당하는 사람마다 다 스데반과 똑같은 체험을 다 하겠습니까? 아니요. 하늘문도 안 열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도 안 보이고, 그래도 이미 그런 세계가 있다는 걸 말씀으로 보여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믿고 말씀 의지해서 죽어가면서도 믿음을 버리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지요. 초대교회 바울을 비롯해서 사도들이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을 열심히 전했어요. 그리스로, 로마로 복음이 막 증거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지만 안타깝게도요, 바울이나 베드로 같은 사람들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고 로마 사람들이 잡아가지고 옥에 가둬놨다가 목을 잘라가지고 아니면 십자가에 못을 박아서 죽였어요. 그래도 그들이 다 견뎠잖아요. 견딜 수 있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견딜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것이고, 한편으로는 내가 얻은 이 천국의 구원, 영원한 생명의 구원과 내가 지금 이 세상에서 목숨을 바쳐야 된다는 거하고 바꿀 수가 없다는 거지요. 여러분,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하는 이 찬송이 그냥 지어진 게 아니에요. 주 예수님은 세상 그 무엇보다도 바꿀 수가 없고, 부귀 영화를 가져다 해도 내 생명보다도 더 귀한 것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을 통해 얻은 이 영원한 생명의 천국이란 말이죠. 이거를 이 세상에서 내가 잠시 조금 더 살겠다고 바꿀 수가 없다는 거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진 믿음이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엄청난 은혜와 축복을 가져다 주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확신을 갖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으로부터 자기 아들을 독자, 그것도 백 살이 되어서 얻은 이 독자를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고 했을 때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릴 수 있는 그 믿음과 용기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기 때문에. 주신 분도 하나님이고 걷어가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내 아들을 구원해 주신 것이 감사해서, 여러분, 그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보통 사람이 어떻게 자기 아들을 죽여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어요? 그런데 그 일을 하겠다고 순종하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은 어떻게 했어요? 그 아들을 죽이도록 허락하지 않고 마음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확실하게 확인했다고 하면서 아브라함이 자식을 죽이려고 하는 순간에 딱 멈추게 하고 아들 대신에 양을 주셔가지고 그 양으로 제물을 삼게 하잖아요. 그럼 어쩌면 그렇게 아브라함이 그렇게 자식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있겠어요? 로마서 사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그때 자기가 이 아들을 죽여도 하나님이 이 아들을 다시 살려서 내게 주실 부활의 하나님이라는 걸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이렇게 귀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에서 우리의 믿음은 금보다도 더 귀하다 그랬죠. 우리 믿음은 금보다도 더 귀한 것이다요. 그래서 여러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이 사랑은 그 어떤 것으로도 끊어놓을 수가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너무나 큰 사랑을 받게 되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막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이 사랑의 관계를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하늘의 천사도 끊어놓을 수가 없고요. 죽음으로도 이것을 끊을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환난이나 적신이나 기근이냐 칼이냐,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 있는 이 사랑의 관계를 끊어놓을 수 없다 그랬어요. 내 생명을 죽이면서 위협한다고 내가 죽겠느냐, 내가 죽, 날 죽인다 해도 이 믿음은 내가 버릴 수 없다면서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더라는 거지요. 이게 믿음의 비밀이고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주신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그런 사랑을 우리가 받기 때문에 이까짓 거 고난당하는 거, 환난당하는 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견딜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요, 그보다 더 큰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놀라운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키게 하고 끝까지 견디게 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보십시오. 십사 절에 보니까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온다 그랬어요. 자, 보십시오. 그런 환난이 와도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나보다 먼저 믿는 사람들이 이 복음을 믿어가지고 엄청난 환난을 당하는 걸 보면서도 사람들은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그렇게 복음 증거 되어지는 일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결국은 세상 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끝이 온대요. 이게 세상의 마지막, 종말의 마지막 사건은 이 복음이 땅 끝까지 증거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엄청난 환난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세상에 막 드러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고, 그런 가운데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 나 예수 믿으면 너희들처럼 고난당할 건데 안 믿어 그러는 게 아니고요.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더라는 거예요. 그게요 북한에서 현실로 일어나는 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잡아다가 공개로 사람들을, 마을 사람들 다 불러 모아놓고 거기서 공개적으로 총살을 형하고 때려 죽이고 이런 걸 보면서도요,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저 사람들은 도대체 예수 믿는 게 뭔데 저렇게 목숨을 걸고 죽으면서도 예수를 안 믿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끝까지 예수를 믿으며 웃으면서 죽고, 그렇게 죽으면서도 예수를 믿어야 산다고 큰 소리를 치고 전도를 하는 걸까? 이게 궁금해서 나도 그럼 예수를 믿어볼까? 관심을 더 갖게 되고, 그래서 실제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런 걸 본 사람들이 예수 믿는 건 저렇게 멋있는 건가 보다. 저게 엄청난 비밀이 있는가 보다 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비밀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다 씨가 마를 것 같잖아요. 여러분, 로마 시대의 그 기독교 박해는요, 지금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무섭고 끔찍하고 잔인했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너무나 잔인하게 끔찍하게 무섭게 사람들을 죽였어요. 예수 못 믿게 하려고요. 사탄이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그런데도요, 그런데도 복음은 더 많이 증거되어져 가지고 그런 가운데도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서 결국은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공식적인 로마의 종교로, 국교로 정하게 되면서 이제는 기독교를 탄압하는 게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고 로마 시민 전체가, 로마 나라에 있는 모든 종들까지 다 예수 믿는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버렸거든요. 역전된 거잖아요. 완전히 역전된 거잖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복음은 어떤 원수 마귀가 달려들어서 교회를 깨뜨리고 예수를 죽여도 다시 사는 거예요. 이게 부활의 은혜죠. 죽여도 다시 사는 이 은혜. 이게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죽여봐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죽어도 또 다시 사는데요, 뭐. 여러분, 이게 복음의 은혜이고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음에 있는 생명력, 이 영원한 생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환난이 온다 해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되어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죠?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가 막힌 복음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어요. 기도합니다.